히말라야타알. 친구들 안녕. 어서 와요. 오늘은 아주 매력적인 히말라야타알 친구를 소개할게요. 안녕 친구들. 난 히말라야타알이야.
우와, 꼭 사자와 같이 갈기가 있는 것이 모피코트를 입은 귀족 같아요.
귀족이라고? 그렇지. 우리는 목 주위 어깨 부분부터 붉은 갈색의 털이 길게 자라서 이렇게 풍성한 털이 있어. 어때? 멋지지 않니?
응, 정말 폭신폭신 따뜻해 보여.
히말라야타알은 중국 서남부나 히말라야, 네팔의 산악지대에서 무리를 지어 생활을 하고 머리에는 반달 모양의 뿔이 나 있어요. 하지만 우리는 아주 점잖아서 다른 뿔 달린 친구들과는 다르게 우리 뿔로 박치기를 하며 싸우거나 하지 않아. 수컷끼리 경쟁을 하며 싸울 때도 서로 걸으며 갈기를 세우고 머리를 숙여 뿔을 보여주는 정도로 점잖게 행동한다고. 히말라야타알은 호기심도 많지만 겁도 많아서 가까이 가기 힘든 친구랍니다. 에이, 겁이 많은 게 아니라 조심성이 많은 거라고요. 우리는 등산을 좋아해서 이른 아침에 산에 올라갔다가 낮 시간에는 산에서 휴식을 취하고 저녁에는 다시 내려오지. 히말라야타알은 보통 20에서 30마리씩 무리를 지어 생활하면서도 무리 내에 서열이 없고 서로 양보하고 보살피며 잘 생활하는 친구랍니다.
정말요? 그런 점은 우리가 꼭 본받아야겠어요.
네, 맞아요. 우리 친구들도 히말라야타알처럼 서로 사이좋게 배려하고 친구를 아껴주는 그런 친구들이 되길 바래요. 그럼 다음 시간에 또 만나요. 히말라야타알.